놓고 아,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 여기는 뭐 절벽도 이런 절벽이 없어요. 전부가. 예, 저 밑으로도 이렇게 벌통이 있고요. 어? 뭐 한두 끝도 없는 절벽인데요. 여기에 그 벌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 저 삼 년 동안 아, 설통을 갖다 놓고 한 번도 못 와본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위험하고, 아, 여기는 로프를 타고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로프를 타고 내려가도 로프를 걸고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러한 그 아주 악순환적인 그러한 그 코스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아, 이제 벌통 청소도 해줄 겸 아, 이렇게 내려가려고 로프를 이렇게 맸습니다. <coughs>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오늘 좀 로프를 이렇게 아, 지금 아, 늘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아, 내려가서 이제 벌통을 한번 보려고 내려갈 건데요. 야, 엄두가 안 나네요. 한번 내려가서 제가 한번 아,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섭다, 무서워. 자, 이렇게 이제 그 로프를 타고서 아, 절벽을 내려왔습니다. 아, 땀 엄청나네. 로프를 타고 내려와 가지고 아, 이제 설통 있는 데를 이렇게 왔거든요. 자, 이제 그 설통을 한번 제가 청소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너무 가파르고 이 절벽이기 때문에 아, 예. 그래서 아, 또 불을 이렇게 걸어 놓고 아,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 여기는 뭐 절벽도 이런 절벽이 없어요. 전부가. 예, 저 밑으로도 이렇게 벌통이 있고요. 어? 뭐 한두 끝도 없는 절벽인데요. 여기에 그 벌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 삼 년 전에 벌통을 갖다 놨었는데, 아, 갖다 놓고 아, 엄두가 안 나가지고 내려오질 못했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 오늘은 아, 제가 이렇게 로프를 메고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한번 설통 청소를 해주고 가려고 합니다.
아, 위에 청소 하고서 밑으로 내려와서 밑에 있는 통이고, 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야, 진짜.
예.
아, 이거 힘드네요. 벌이 윙윙거리는 소리 나긴 나네요.
자, 이거 청소를 하고 나서 아, 제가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얘들이 그 자리벌이, 아, 저 위에 붙어 있네요. 야, 참 신기하네. 예. 청소를 얼른 끝내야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저 위에 통, 아, 위에 통을 이제 그 제가 저 청소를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 아래로다가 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이 설통도 지금 청소를 지금 해 줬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모퉁이를 돌아가다 보면 이게 절벽 전부 낭떠러지기인데, 여기도 지금 설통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해 놓고 설치를 하고요. 여기는 지금 이 절벽에 아, 설통을 지금 세 개를 아, 이렇게 해 놨습니다. 청소를 해 놨는데 벌써, 야, 이게 뭐야? 어. 자, 벌이 벌써 이렇게 오네요. 어? 자, 벌들이 지금 주위를 맴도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야. 자, 벌이 보여집니다. 야, 이 청소를 하니까 역시 효과가 있네요. 아, 청소를 하고 이 안에 어떻게 해놨느냐 하면은요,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그 벌 받는 데는 최고 좋더라고요. 이제 소문을 한번 열게요. 열어서 보면 이렇게 해서, 야, 꿀찌거미, 꿀찌거미를 이렇게 놨는데, 아, 이 안에 지금 벌이, 자리벌이 지금 한 마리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와가지고 벌써 냄새를 맡고 왔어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꿀찌거미를 누워서, 아, 이렇게 이제 닫아 놓습니다. 이렇게 닫아 놓게 되면 얘들이 이제 벌들이 얘가 우리가 살집이다 하고서 이제, 아, 이리 오는데요. 아, 자, 여러 마리가 지금 와서, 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 요, 여보세요. 요. 자, 벌들이 지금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설통을 지금 이렇게 청소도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기운 쪽 빠져가지고, 아, 올라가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얘들이 이제 그 벌이 언제쯤 들어올지, 얘들이 이제 벌이 들어오게 되면 시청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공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벌 보세요. 자, 이 소문 있는 데 와서 지금 주위를 맴돌고 이렇게 있는 모습이, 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되면 머지않아서 벌이 들어오겠죠? 자, 이제 올라가, 올라가야 되는데, 야, 이거 까마득하고, 자, 이제, 자, 올라가서, 어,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한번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설통 청소를, 아, 저 밑에 거 하고, 아, 이제 요 밑에 하고 해서 로프를 타고 와서, 아, 이 위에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해놨거든요. 해놨는데, 아, 지금 해놓은 자리에 벌들이 간혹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 수가. 땀에다가 뭐 범벅을 했네, 범벅. 야, 이거 이거 상노동이네, 상노동. 응? 이게 꿀이 뭐길래. 자, 오늘 영상은 아, 이렇게 설통 청소하는 영상은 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벌 입주하는 영상 여러분에게 아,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